좋으신 하나님 인자와 자비 영원히. 좋으신 하나님 인자와 자비 영원히.
성도 여러분, 10월 29일 화요일입니다. 금주간 11월 1일부터 3주간 동안 21일간 세일에 서울 오른교회에서 주관하는 다니엘 기도회가 가을 부흥성회처럼 심령 부흥성회처럼 우리에게 베풀어지게 됩니다. 선택과 집중의 원리가 있지요. 이 다니엘 기도회에 모든 집중을 하기 위해서 그간 계속되었던 로마서 강해를 잠시 멈추고, 그리고 다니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자 합니다. 로마서 5장 말씀을 계속해서 따라가고 있고요. 로마서 5장 본문에서 성경을 통해 확인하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베푸신 구원이 어떻게 확실한가 하는 이것입니다. 이것을 다른 표현으로 하면 구원의 확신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대부분의 신자들은 구원의 확신이라고 하면 실전적인 차원에서의 확신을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은 것, 그래서 구원을 받은 것, 내가 천국에 가고야 말 것이라는 자기 자신의 흔들리지 않는 확신, 자신의 감격, 이런 것들을 구원의 확신이라고 생각하지만, 성경이 구원에 대하여 우리에게 가르쳐 주려고 하는 것은 이 구원이 하나님 쪽에서 어떻게 확실한가 하는 것을 가르쳐 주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결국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구원은 우리의 조건이나 자격, 원인 때문에 말미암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능력, 그 자비하심에 근거한 것이므로 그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 쪽에서의 확실함, 베푸신 쪽에서의 열심, 성실함, 이것이 구원의 확신을 위해서 확인되어야 하지, 그것이 나에게 어떻게 인식되었느냐 하는 것은 부차적인 문제라는 것입니다. 보통 우리 주변에서 만나는 많은 신자들이 그 구원의 확신에 대해서 특별한 감격과 자신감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데, 본인이 구원의 확신을 갖고 있다는 것 그 자체에 잘못이 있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먼저 확인해야 되는 것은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 그 자체, 그것을 베푸신 하나님, 그것이 먼저 감격으로 인식되어야 한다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기독교 사이비 중에서 구원파라는 것이 있지요. 구원파도 결국은 너무 실존적으로 넘어가 있기 때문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8절에 있는 말씀처럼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다른 말로 말하면 우리에게 구원받을 만한 조건, 자격, 원인이 없었고 우리 자신을 구원할 능력이 없다는 것을 먼저 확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자들이, 성도들이 구원 문제에 대해서 당황하는 것은 우리가 열심을 내고 성경을 따라서 살고 있을 때는 이 문제가 괜찮지만 실패를 하고 넘어지고 하면 성경이 요구하는 것에 대해서 저촉되었을 때에 우리가 의심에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구원의 확신은 먼저 우리가 아무리 잘못해도 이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에 근거되어 있고 나의 조건과 자격에 근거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 구원은 취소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오늘 우리가 확인하려는 본문에서의 구원 확신은 이것인데요. 21절을 보십시다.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 하리라. 은혜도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 하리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은혜가 왕노릇하는 법칙이 우리에게 허락된 하나님의 구원, 그 구원이 취소될 수 없는 조건임을 우리에게 확인시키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은혜가 왕노릇한다 하는 이 말씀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생각할 때 은혜라는 말은 죄를 없애는 것, 우리가 받는 심판, 형벌을 면하게 하는 것, 그래서 사망에서 쓴 자를 꺼내어주는 정도로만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읽은 지금 본문 읽은 그 은혜는 바로 그 이상이라고 합니다. 왕노릇 한다고 합니다. 은혜의 왕노릇. 여러분, 왕노릇 한다는 것은 통치권을 갖고 있고 그리고 그 통치권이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고야만 하는 힘과 의지를 갖고 있는 것을 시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가 마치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그래서 우리는 이 가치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할 필요가 있죠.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니라. 여러분, 이 같이라는 말은 은혜가 왕노릇하는 것이 마치 죄가 왕노릇하는 것과 같은 그런 원리를 갖고 있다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가 왕노릇한다는 것을 이해하려면 죄가 어떻게 우리에게 들어와서 왕노릇했는가를 확인할 필요가 먼저 있지요. 에베소 2장 1절입니다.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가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구원 얻기 전에 있었던 상태입니다. 위치였습니다. 우리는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냈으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었던 존재였습니다. 이때 우리가 어떤 존재였는가를 2절 말씀에 말하고 있는 것처럼 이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의 권세를 따른 자를 따른 불순종의 위치에 있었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세상이라는 표현은 자연계 또는 물질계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타락한 인간들, 죄성이 주장하고 있는 인간의 영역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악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을 알지 못하였고 구원을 얻지 못했으며 그 죄악 속에 파묻혀 살았을 때에는 그 죄에 대하여 거부권을 행사할 수가 없었습니다. 선택권을 갖지 못하고 죄가 하자는 대로 하였습니다. 선택이란 무엇이 옳으냐 무엇이 그르냐를 떠나서 철저히 자유권을 갖고 있지 못하거나 힘이 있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죄가 왕노릇하였죠. 아직까지도 세상의 풍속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거대한 힘이 되어서 그걸 거스려 살 힘이 크게 별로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는 죄를 거부할 수 없듯이 이제는 우리가 은혜를 거부할 수 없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은혜가 우리 안에 왕노릇하는 것입니다. 왕으로 오시는 것입니다. 은혜는 우리를 가만 놔두지 않습니다. 마치 죄가 그랬던 것처럼요. 여러분, 신자들을 보면 사소한 문제에서는 실패하는데 큰 문제에서는 꼭 성공을 하게 됩니다. 이는 은혜가 왕노릇함이 때문이라고 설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신자들이 스스로 만족하지 못하는 신앙생활의 연약함과 실패를 종종 고백하는데도 불구하고 신자들을 만날 때마다 해마다 달라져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는 분명히 해마다 주님 앞으로 가까이 나와 있습니다. 계속 실패를 했는데 그 실패가 절망과 멸망과 하나님의 반대편으로 끌고 가지 못하고 나를 하나님 쪽으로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밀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아주 신비한 일 중에 하나입니다. 바로 은혜가 우리를 다스리고 있는 것입니다. 왕노릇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싶어하는 두 가지 측면에서의 구원의 확신인 것입니다. 아멘. 아멘.